안녕하세요. 1분 기독교 사상사 7번째 니케아 공의회와 삼위일체에 관한 논쟁입니다. 325년 기독교 역사상 가장 중요한 회의가 열립니다. 바로 니케아 공의회. 이때 기독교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두고 논쟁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한 분인가? 먼저 아리우스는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 아니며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이라고 주장했어요. 그의 근거는 아들이 있다는 것은 아버지가 먼저 존재해야 한다 는 논리였죠. 그리고 성경에서 아버지는 나보다 크시다 같은 구절을 들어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이 아니라 하나님 아래 있는 존재라고 해석했어요. 반면 아타나시우스는 예수님이 영원부터 존재하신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라고 반박했어요. 그의 근거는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즉 예수님은 창조된 것이 아니라 본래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곧 하나님이시다 라는 주장이었어요. 결국 교회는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 본질을 가지신 분이다 라고 선언하며 니케아 신경을 작성했어요. 이 결정은 이후 기독교 신학의 핵심이 되었죠. 다음 시간에는 이 논쟁이 계속된 콘스탄티노플 공의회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부족하지만 구독과 좋아요로 격려해주세요. 감사합니다.